넘어가겠습니다. 어휴. 네, 필류여경님 오셨네요. 음, 에이치에스님, 검사 안 믿은 거 오래됐다라고 하셨습니다. 주연님께서 혈압 올라요, 건강 챙기세요 라고 하셨습니다. 예, 건강 챙겨야죠. 자, 두 번째 주제는 조희대와 심우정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조희대와 심우정, 이 내란 사태 과정에서 결정적인 순간, 결정적으로 윤석열을 도와준 놈들입니다. 검찰권을 가지고 있다, 검찰권을 총괄 지휘한다는 이유로 자기가 최종 판결을 내릴 수 있는 재판권을 가지고 있다라는 이유로 이들은 내란을 적극적으로 도왔습니다. 내란 진압을 하려는 세력들한테 이들은 검찰권과 재판권을 휘둘러서 발목을 잡았어요. 사실상 윤석열한테는 길을 벌쩍 열어주면서 윤석열이 돌아다닐 수 있도록 감옥에 있는 놈을 꺼내주면서 오히려 이재명을 감옥에 쳐넣으려고 했던 자들이죠. 내란 사건에 드러나지 않는 주역들이라고 해도 과언 아닐 겁니다. 한때 이들은 자신들의 권력이 영원할 줄 알았을 겁니다. 그리고 더 영원하기를 바라는 심정에서 그런 짓을 했을 거예요. 하지만 이들 지금 상황은 사면초가입니다. 허수아비다라는 얘기도 있고요. 차라리 탄핵당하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다라는 말까지 나옵니다. 두 번째 주제에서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사면초가 조희대, 허수아비, 심우정, 차라리 탄핵이 낫다고? 예. 아, 우선 조희대 얘기부터 해보죠. 현재 조희대는 안팎으로 위기에 몰려 있습니다. 법원에서는 오는 이십육 일 법관 대표회의를 열 예정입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이날 법관 회의에서는 조희대의 이번 이재명 대표에 대한 파기환송 판결에 대한 논의가 있을 예정입니다. 조희대의 그 판결은 항소심 결론을 뒤집은 것도 물론일 뿐만 아니라 절차상 하자가 명백했고 절차상 하자를 대법관, 대법원의 권한이라면서 뭉갰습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이렇게 항, 상고심이 빨리 진행된 사례는 없고요. 최근 몇 년간에도 이렇게 진행된 사례 자체가 없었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우리나라의 사법연감이라는 것을 보여드리면서 최근 몇 년 동안 이런 일 없었다는 증거, 자료, 통계로 보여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날 사법, 어, 이날, 어, 앞으로 이십육 일 날 열릴 법관 대표회의에서는 조희대에 대해서 사퇴 요구가 나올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물론 거기에 반대하는 판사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당연하죠. 걔들은 조희대가 날아가면은 자신들의 밥그릇도 같이 날아갈 거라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조희대가 계속 눌러 앉아주고 있어야지 지가 출세를 할 수 있는데, 조희대를 날리자니, 조희대한테 사퇴를 요구하자니 말이 안 된다 라고 하는 판사들도 있어요. 그렇겠지. 조희대 같은 놈이 뭐 한 놈뿐이겠어요? 지귀연 같은 놈도 있는데 그런 놈이 한 놈뿐이겠어요? 수두룩 갑니다. 아마 법관 대표회의에서는 이 여러 가지 주장을 놓고 갑론을박이 벌어질 겁니다. 그런데 이 자체가 조희대한테는 엄청난 악재이죠. 대한민국 역사상 대법원장이 이러한 논란에 휩싸인 사례가 없어요. 양승태조차도 이런 상황까지는 아니었죠. 대법원장이 정치의 한복판에 뛰어들었다. 대법원장이 관여한, 직접 관장한 전원합의체 판결이 정치적으로 논란거리를 가지고 오고 심지어 탄핵 논의가 될 만한 그런 사건을 만들었다. 여기에 대해서 판사들이 지적하기 위해서 법관회의를 연다. 대한민국 역사상 초유의 일입니다. 양승태도 이 정도는 아니었어. 굳이 비교를 하자면 과거 신영철 대법관이라는 사람이 요 비슷한 꼬라지를 하기는 했죠. 자, 따라서 이날 어떤 논의가 어떻게 진행되든 간에 조희대로서는 정치적, 도덕적으로 타격이 불가피합니다. 조희대는 자기를 두둔하는 주장들도 나올 것이다 라고 은근히 기대하고 있는 모양인데 <laughs> 참 바보 같은 소리예요. 음? 민주당에서는 조희대와 대법관들을 상대로 해서 청문회를 열 예정입니다. 십사 일이죠. 수요일입니다. 대법관 열두 명도 다 불려와서 국회에 청문회에 참석합니다. 청문회에 참석하라고 이미 통지서를 다 보냈어요.
조희대가 참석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대법관들이 참석할지 안 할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참석을 안 하면 안 하는 대로 논란이 될 겁니다. 지금 상황에서 어, 정청래 위원장은 동행명령장을 발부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날 안 연다고 해서 청문회가 안 열리느냐? 아니요. 추가로 또 열 겁니다. 그러니까 조희대도 그리고 이 대법관들도 이대로 마무리되지는 않을 거라는 거 알죠. 경우에 따라서는 대선 이후에 다시 열릴 수도 있어요. 대선 중이니까 열, 그, 한 번만 열고 말 수도 있는데 대선 이후에 다시 열 수도 있어. 대선 이후에 다시 열리면 조희대하고 열두 명의 대법관은 어떻게 될까요? 조희대 계속 견딜 수 있을까요? 그리고 조희대를 진짜 괴롭게 만드는 것은 공수처입니다. 공수처가 이재명 대표에 대한 유죄 취지 파기환송 판결 이 자체에 대해서 고발 사건을 접수를 했고 이 고발 사건을 배당까지 했습니다. 수사에 들어가겠다는 거죠. 보통 법원과 관련된 사건, 재판과 관련된 사건을 검찰이 됐든 공수처가 됐든 뭐 여러 건 갖고 있어요. 이 건 말고도. 하지만 이걸 실제로 배당하는 사례는 없습니다. 근데 이것을 배당했다는 건 뭐냐? 수사를 하겠다는 겁니다. 어, 공수처가 보기에도 이 사건이 정상적인 경로를 거친 건 아니라는 거죠. 오동운 공수처장도 자기가 판사 출신이잖아. 판사 출신인 자기가 봐도 이거는 너무 이상한 거야. 그러니 불법이 있는지 없는지 살펴봐야 되겠다라는 판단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자, 공수처가 이렇게 나섰다는 것 자체가 조희대한테는 엄청난 압박이 될 겁니다. 사실상 공수처가 조희대의 사퇴를 요구하고 있다라고 봐도 과언 아닌 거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공수처 입장에서는 계속해서 윤석열에 대한 재판을 이상하게 끌고 나가는 조희대 대법원이 영 불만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이참에 대법원과 각을 세울 수 있는, 대법원의 목줄을 쥘 수 있는 무언가를 들고 있을 필요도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점들을 생각했을 때 조희대가 지금 상당히 곤란한 입장에 취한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조희대가 이대로 가다가는 무슨 일을, <laughs> 무슨 어, 험한 꼴을 당할지 모르겠어요.
무엇보다도 지금 조희대를 괴롭게 만드는 것은 어, 지금 현재 법조계 여론입니다. 법조계 여론도 지금 조희대한테는 별로 좋은 방향이 아니에요. 지금 가장 대표적으로 나오는 얘기가 조희대가 윤석열하고 똑같은 짓을 했다. 조희대가 희대의 뻘짓을 했다. 희대의 뻘짓이라는 얘기가 실제로 나옵니다. 윤석열이 계엄 선포한 거나 조희대가 갑자기 파기환송한 거나 본질적으로 똑같다. 본질적으로 이재명을 죽이기, 죽이고 싶었던 거 아니냐. 솔직히 윤석열이가 계엄한 것도 이, 목표는 이재명 죽이기 아니었냐 이거야. 응? 검찰 동원해가지고 죽이려고 했는데 안 죽여지고, 어? 이것저것 다 동원해봤는데 안 되니까 오히려 이재명 힘이 점점 점점 커지니까 확 그냥 군사력을 동원해서 죽이겠다라고 한 게 계엄 아니었냐 이거야. 그랬는데 조희대는 재판권을 가지고 윤, 이재명을 죽이려고 한 거 아니냐. 지가 지 멋대로 할 수 있다. 재판은 결과는 지 멋대로 할 수 있다. 법리고 나발이고 내 멋대로 할 수 있다. 요거를 이용해가지고 그냥 사람 하나 죽이려고 사법살인하려고 한 거 아니냐. 이게 어떻게 다르겠냐. 똑같다. 조희대는 쿠데타 한 놈이다. 법조계 내에서도 그런 평가들이 나옵니다. 아울러서 조희대 저거 계속 저 자리에 놔두면 큰일 내겠다. 저거 빨리 내쫓아야 된다. 민주당에서 와 탄핵 안 하노? 뭐 요런 얘기까지 나옵니다. 조희대 그냥 그대로 둬서는 안 된다는 얘기 많아요. 그러면서 동시에 야, 대법관들도 그렇지 그거 하나 제대로 개기는 사람이 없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이와 관련해서 법조계에서 또 다른 시각도 있어요. 뭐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이수견 대법관 같은 경우에 이번에 남편의 복권법 위반 사건이 검찰에서 무혐의 결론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이수견 대법관 같은 경우는 남편 건 때문에 약점이 잡혀 있었던 거죠. 근데 이렇게 약점 잡힌 사람이 이수견 대법관 하나뿐일까요? 적지 않은 사람들이 계속 있을 겁니다. 약점 잡힌 놈들이 있는 건데 그 약점을 누가 잡았겠어? 결국엔 조희대가 잡은 거지. 그러니까 무슨 얘기가 나오느냐. 야, 그러니까 조희대 이거 대법관들 약점 잡고 지 말 들으라고 이리 끌고 다니고 저리 끌고 다니고 했던 거 아니야? 이 나쁜 놈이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시, 좀 심하게 말하는 사람은요, 조희대가 어떤 판결을 내렸다, 뭐 이재명한테 안 좋은 판결을 내렸다, 그거는 내비두고 진짜 나쁜 거는 지가 원하는 방향으로 갈, 가기 위해서 대법관들을 협박했다. 이게 더 나쁘다. 이거야말로 진짜 사법 독립을 해치는 것이다. 이런 주장이 나옵니다.
근데 이수견 대법관 남편 이 사건, 이 사건이 무혐의로 나오는 그 시점 오월 팔일 날 나왔거든요. 시기상으로 너무 참 기묘합니다. 오월 일일 날 파기환송 판결을 내리고 오월 팔일 날 <laughs> 무죄, 무혐의 사건, 무혐의 결론 내리고, 이 두 가지가 관련이 없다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근데 이수견 대법관만 뿐일까요? 다른 가족들, 다른 대법관들은 관련된 문제가 정녕 없는 걸까요? 그렇다면 조희대는 대법관들의 약점을 쥐고 이리저리 흔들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건가요? 자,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열 명의 대법관, 이 사람들을 다 약점 잡을 필요 없다. 가장 약한 고리 한두 놈만 잡고 흔들면은 나머지는 따라올 수밖에 없다. 겁나잖아. 옆에서 약점 잡혀가지고 이리저리 휘둘리는 거 보면은 나머지도 아이고 내가 저 사람 조희대한테 밉보였다가는 나도 저렇게 당하겠네. 그냥, 그냥 처음부터 굽히고 들어가자. 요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야. 판사들이 대체로 또 그렇대. 되게 순종적이래. 그러니까 이수견이 저렇게 당하는 거 보고 어이구 씨, 난 당하기 전에 미리 굽혀야겠다. 이런 사람 생긴다는 거야. 달리 말해서 조희대가 약, 그 약점 하나 잡아가지고 대법관들 전체를 좌우, 좌우 흔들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저 나쁜 새끼 아니야. 저거, 저거 나쁜, 저게 진짜 나쁜 거야. 판결을 이재명한테 불리하게 내렸다고 해서 나쁜 게 아니라 그 판결을 내리기 위해서 판사들을, 대법관들을 약점 잡고 이리저리 휘두르고 다녔다. 이게 더 나빠! 라는 사람들도 있어요. 맞는 말이지 뭐. 구구절절이 옳은 얘기 아닌가요? 자, 비슷한 상황에 처한 것으로는 심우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심우정도 지금 까딱하면 탄핵당할 상황이죠. 조희대도 지금 탄핵한다는 얘기가 계속 나옵니다. 어, 조희대뿐만 아니라 열 명의 대법관 모두가 목이 날아갈 수 있어요. 예, 까딱하면은 그 상황을 심우정도 그대로 받을 겁니다. 심우정 역시도 지금 공수처 수사가 이미 진행되어 있는 상태죠. 게다가 심우정 같은 경우는 탄핵 사유가 너무 명확해요. 그래서 그럴까요? 지금 심우정 말을 검사들이 안 듣는답니다. 완전 레임덕인 거지. 심우정은 유월 사일 날 쫓겨나든가 안 그러면 그 전에 탄핵당하든가 아무튼 조만간 남아있는 인생 생명이 한 달 남짓, 한 달도 채 안 돼. 그런데 누가 어느 미친 또라이 검사가 심우정 말을 듣겠냐 이거야.
사면 초과에 몰린 거로는 심우정도 매일반입니다. 특히 심우정, 얘는 지금 탄핵 거의 뭐 당해놓고 있는 뭐 상태나 다름없죠. 탄핵 결정문에 도장 찍히기만 기다리고 있는 그런 놈 상태 아닙니까? 심우정은 탄핵 사유가 너무 명백합니다. 윤석열 풀어준 거, 그 풀어줘 놓고 어, 즉시 항고를 안 했죠. 아니, 윤석열 한 명을 위해서 법 해석을 바꾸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고, 예, 거기에 대해서 아무런 대응을 안 한 겁니다. 사실상 윤석열을 석방해 준 거죠. 자, 이거는 지귀연이가 그런 결론을 내렸다고 치고 검찰이 즉시 항고를 안 한 건 분명백하지 않습니까? 그 즉시 항고 결정, 최종 결정은 누가 내렸느냐? 예, 심우정이 내렸어요. 윤석열을 석방시켜 준 것인데 윤석열을 석방시켜 주기 위해서 생쇼를 다 한 겁니다. 한편으로 보자면 산수도 못한다 이런 얘기를 들을 수밖에 없죠. 윤석열을 석방해 준 것이 법에 어긋난다면 법에 어긋나는 석방을 해줬으니까 탄핵감. 만약에 윤석열 석방해 주는 게 법에 맞는 거였다면 구속기간 계산을 잘못했다는 얘기죠. 산수도 못하는 검찰총장 아닙니까? 이러나 저러나 엎어치나 매치나 심우정은 탄핵 대상이에요. 심우정은 빨리 탄핵당해야 됩니다. 이거 더 미루면 안 돼요. 진짜 미루면 안 돼요. 음? 그러지 않아서는 심우정을 탄핵 안 하면은요, 앞으로 이런 검찰총장이 계속 나옵니다. 검찰 뭐 권한을 없애 뭐 축소한다? 그런다고 안 나올 것 같아요. 검찰 권한을 축소하고 수사검사와 공소검사로 나눈다? 그런다고 문제가 해결될 것 같아요? 아니요. 단죄받은 역사가 없으면은 제도를 어떻게 바꿔도 같은 새끼가 또 나와요. 친일파를 단죄 안 하니까 독재에 부역하는 놈들이 나오는 거 아닙니까? 독재에 부역한 놈을 단죄 안 하니까 윤석열 같은 놈이 나온 거 아닙니까? 단죄를 안 하면은요, 제도를 백날 첫날 바꿔봤자 소용없습니다. 심우정은요, 본보기라도 잘라야 돼요. 이런 얘기 저만 하는 거 아닙니다. 법조계 내에서도 그런 얘기 되게 많아요. 특히 지금 나오는 얘기가 뭡니까? 심우정 딸 얘기 얼마나 많이 나옵니까? 아니, 지가 가지고 있는 재산이 백억이 넘으면서 딸이 뭐 서민대출, 뭐 햇살론 이런 걸 받아요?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서민들이 받아야 될 혜택을 가로챈 거죠.
가진 놈이 정말 문뒤 콧구멍에 마늘을 빼먹은 사건 아닙니까? 이런 게 검찰총장으로 자격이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게다가 딸은 외교부 특혜 채용됐다는 얘기 들으셨죠? 지금 이와 관련된 조사가 진행 중인데 당시 외교부 쪽 그 고위 그 외교부 쪽 이 심우정 딸의 신민경이전가? 예, 신민경의 상사가 오히려 이 신, 신민경한테 쩔쩔매는 그런 모습도 여러분 보셨을 겁니다. 자, 이거 이런 짓을 하게끔 내버려 둬야 돼요. 이런 놈들은요, 탄핵을 안 하면은 앞으로도 이럽니다. 이거는 이 심우정 딸을 교육, 제대로 교육시키기 위해서라도 심우정 딸과 같은 이렇게 이런 처지에 있는 사람들, 이런 자들한테 교훈을 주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철저하게 처벌해야 됩니다. 이거는 시기의 문제나 정치의 문제나 타, 뭐 역풍의 문제가 아니고요. 이것은 나라를 바로 잡는 겁니다. 역풍 운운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역풍? 아 진짜 나쁜 짓 한 놈을 처벌하는데 무슨 역풍이야. 말 같은 소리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어? 자, 공수처에서는 바로 이 부분에 대한 수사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심우정 같은 경우는 조희대와 되게 상황이 비슷하죠. 주제가 다를지언정 결과 진행되는 양상은 대단히 똑같습니다. 안팎으로 수사도 받고 있고 탄핵당할 위기고 내부적으로 비난도 받고 있고, 심우정 같은 경우는 내부에 어떻게 해서 비난을 받느냐? 하는 게 똑바로 없으니까, 뭐 일을 제대로 하지를 못하니까 욕먹을 수밖에 없죠. 그리고 지금 지도력 자체가 없는 사람이잖아요. 검찰총장쯤 되면은 자기가 방향을 설정하고 그 방향을 향해서 같이 나아가자라고 끌고 가야 되는데 리더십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리더십 자체가 없는 겁니다. 지가 우왕좌왕하고 지가 맨날 약점 잡혀가지고 이리저리 끌려다니니까 어느 검사가 이 검찰총장을 믿고 따르겠어요? 안 하는 거지. 게다가 지금 심우정 같은 경우는 인사권도 없고 돈도 없어요. 검찰총장을, 검찰총장의 힘, 그 힘의 원천은 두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그 하나가 인사권이고 또 하나가 특활비입니다. 특활비 뿌리면서 야, 이번에 이 사건 한번 해봐, 던져준다는 거야. 그리고 그 사건 잘 처리했으면은 얘를 좋은 곳으로 옮겨줘야 돼. 인사권, 즉 돈과 인사 이 두 가지가 있어야지 검찰총장이 힘이 있는데, 문제는 이 심우정 같은 경우에는 둘 다 없는 거죠. 탄핵이나 안 당하면 다행인 거야. 자칫 심우정 옆에 있다가 날벼락 맞을 가능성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 어느 검사가 심우정 말을 듣겠어요? 안 듣노? 그러니까 심우정이 뭘 좀 해라 라고 해도 아무 말을 안 듣고, 아무도 말을 안 듣고, 뭐 하지 마라 라고 하는 대로 바득바득 우겨서 그냥 해버린대. 이런 걸 보고 우린 뭐라고 얘기합니까? 레임덕이라 그러죠. 지금 심우정은 완전 레임덕, 역사상 최악의 레임덕 상태입니다. 원래 검찰총장도요, 임기 마치기 한 석 달쯤, 아, 육 개월 전이면 레임덕 상태에 빠진다고 해요. 마지막 인사를 하고 난 다음부터는 검찰총장한테 힘이 없대. 그러니까 만약에, 어, 유월 달 정도가 퇴임이다. 그럼 마지막 인사가 언제냐면 이월 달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월 인사가 발표되고 나면은 이월부터 유월까지는 검찰총장은 이제 힘이 없는 거야. 만약에 시월 달이 만약에 그 검찰총장이 퇴임이다. 그러면은 마지막 인사는 언제? 예, 칠월 정도에 있거든요. 칠월 인사가 끝나고 나면은 시월까지는, 어, 퇴임 때까지는 완전히 이제 <laughs> 없는 거지. 힘이 없는 거예요. 근데 지금 심우정 같은 거는 뭡니까? 심우정은 단 한 번도 인사를 못했어. 심우정이 자기 마음대로 인사를 할 수 있었던 첫 번째가 지난 이월 인사였는데 그 이월 인사가 나기 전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예, 바로 예, 계엄이 터지잖아요. 그러니까 심우정은 한 번도 자기 뜻대로 인사를 못했어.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예, 어, 아무도 안 듣는 겁니다. 인사를 뭐 부분적으로 하기는 했지만 검사장 승진 인사를 못했거든. 검사장 승진 인사를 하고 그래야지 자기가 힘이 있는데 그걸 못한 거야. 그리고 앞으로 그거 할 수 있는 기회가 영원히 없죠. 그럼 누가 심우정 말을 듣겠습니까? 게다가 검찰 내부에서 심우정을 뭐라고 보느냐면 특활비를 날려먹은 총장 이렇게 보나 봐요. 심우정이가 어, 그 대처를 잘못해가지고 특활비 날려먹었다 이거야. 자, 그러니 어느 검사가 지금 심우정 말을 들으며 앞으로 심우정이 퇴임한 뒤에 과연 전관 예우를 받을 수나 있을까? 그 얘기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어떻게 어떻게 특경비를 부활시키긴 했지만 이것도 솔직히 안심할 수는 없다는 얘기하죠. 특경비 부활시켰다고 지금 엄청 비난이 쏟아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다음 차, 다음 예산 심사 때 이게 특경비 또 날아갈 수 있어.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심우정 글쎄, <laughs> 예, 솔직히 조직 안에서 돌멩이 안 맞으면 다행이다, 뭐 그런 얘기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니 차라리 그냥 탄핵 당하는 게 낫다. 탄핵을 당하면은 뭐 정치적인 이유로 탄핵을 당했네 어쩌네 이렇게 변명이나 할 수 있는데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변명조차 못한다, 뭐 그런 거죠. 하지만 탄핵 당하는 것보다는 음, 지금처럼 끝나는 게 나을 텐데, 그죠? <laughs> 자, 조희대와 심우정, 어, 뿌린 대로 거두는 거죠. 그동안 악행을 저질렀고 민주공화국을 위해서 자신의 권한을 행사하는 공익적 기능보다 사익을 추구했기 때문에 이와 같은 결론에 도달하게 된 겁니다. 앞으로 말로는 더욱더 서글플 겁니다. 아니, 지금이 차라리 나을런지도 모르죠. 조희대, 심우정 이들한테 기다, 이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비참한 퇴임이거나 아니면 탄핵당하는 거 아닐까 싶네요. 자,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 열두 시 삼십구 분 지나고 있습니다.
유튜브.